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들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근 한 달 정도 이렇게 영상을 보내드리는 것들이 잘 되지 못해서 여러분에게 송구한 말씀을 드리고요. 새해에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이 영상을 찍을까 하는 생각들이 참 많았습니다. 막 그런 생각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완벽하게, 좀 더 확실하게 그런 생각들이 참 많았는데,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오늘 요한을 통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심을 오늘 알리는 그 일들, 그 일들이 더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방법들보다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하나님을 알리고 기록하고 기록하고 남기는 일들, 그 일들을 먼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정말 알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그 일들을 더 디테일하고 더 확실하게 또 좋은 방법으로 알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오늘 큐티를 통해서 제게 주어진 순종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여러 가지로 묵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저는 이 큐티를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텐 미닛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 년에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딱 한 주제만 가지고 기도하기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의 고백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해, 사랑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고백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 제목입니다. 오직 이거 하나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는 그 고백, 그 고백을 듣기를 소망하는 기도, 이것만 제가 하게 되어지면 이것이 십 분만의 기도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의 그 은혜가 얼마나 차고 넘치는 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루에 삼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여러분 듣는 아름다운 시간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예배자가 되라. 그리고 예배자가 되도록 만들어라. 그리고 바로 그 예배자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듣게 되는 자, 듣는 자, 바로 그것이 예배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죠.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듣고 싶어요 라고 서로 사랑을 속삭이는 일, 바로 이것이 예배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서 듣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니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여기 자칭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분명하게 정말 흔들림 없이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자신이 누군가라고 하는 그 아이덴티티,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고 하면 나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어준 아들이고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나는 곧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또 성경에 기록된 자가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바로 그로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여기 본문 말씀해 보니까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라고 이야기한 거 보면 오늘 여기 종교 지도자들, 오늘 돌로 치거나 그리고 잡으려고 했던 이 사람들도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선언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도 분명히 그 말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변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을 바라보면서 저자 요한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정말 많이 알고 싶어 했다라고 하는 그 절절한 마음을 읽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태정아, 기록하라. 성경을 써라. 요한 사도가 한 것처럼 예수께서 하나님 되심을 알리는 글을 쓰고 영상을 찍으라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요한은 요한 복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감동이 나에게도 그대로 일어나서 정말 내 삶 가운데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 요한이 그 가슴 벅차게 가슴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썼던 것처럼 나도 오늘 그 마음으로 오늘 글을 쓰고 그 마음으로 나의 바이블을 만들고 그리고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다시 찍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이 쓴 요한이 쓴 요한복음을 우리는 보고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또 여러분의 가족들이, 또 여러분의 후손들이 오늘 우리가 받았던 이 하나님의 마음, 이것을 기록에 남기셔서 후손들이 그 기록을 바라보면서 은혜를 받고 그 기록을 바라보면서 내 아버지는 이렇게 살았구나, 내 어머니는 이렇게 살았구나, 그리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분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전하고 살았구나라고 하는 그런 감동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도 성령에 감동되어 무언가를 기록하고 무언가를 남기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태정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리는 너를 나는 사랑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저 또한 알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글과 그리고 영상을 찍어서 기록에 남기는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느꼈고 또 그 사랑을 정말 알리고 그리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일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의 품으로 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 우리 안에서 말씀하고 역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 하나님 앞으로 다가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대하고 있는 이 성경 요한복음, 이것은 바로 문자가 아니라 하나님 자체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기뻐하시는 복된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